날아갔습니다. 그래서 그냥 뒤에 연결해서 찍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런 동사들이 와 있는 경우에는요. to부정사, 동명사가 다 올 수 있으니까 봐봐. like가 오면은 watching도 올 수 있고 to watch가 와도 되고 둘 다 된다라는 말입니다. 알겠죠? 여기 있는 개념들을 다 외웠으면요. 밑에 있는 이 문제는 3초짜리 문제인데요. 아, 요거를 다시 설명해야 되겠다. 날아갔지, 그지? 자, 요걸 다시 설명할게요. 요거 설명하고 밑에 걸 풀어야 된다. 자, 우리가 stop은 보세요. 여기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한 동사 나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원래는 동명사가 목적어 자리에 오는 게 맞거든요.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나는 만화책을 보는 것을 멈췄어요. 이렇게 되는데, 자, 얘가 목적어 자리에 왔을 때만 그런 거고요. 뒤에 to부정사가 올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나는 그 trash, 쓰레기를 줍기 위해서 요렇게 해석이 되는 경우는 stop 뒤에도 to부정사가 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을, 를로 해석이 안 되죠. 목적어가 아니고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는 경우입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밑에 있는 거. 자, 한번 계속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초, 3초도 안 걸려요. enjoy 뒤에는 동명사죠. 전치사 뒤에는 to부정사가 동명사가 와. 동명사죠. 자, 얘가 주어네요. 동명사 주어는 무슨 취급이에요? 단수 취급. 이래 풀어주시면은 굉장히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습니다. 외우시면은 너무너무 쉬워요. 알겠죠? 자, 그 다음 be going to 볼 건데요. 자, be going to는요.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be going to 뒤에 동사 원형이 오잖아요. 그러면 뭐뭐 할 예정이다가 되고요. 이거 시험에 구분하는 거 나올 거예요. Be going to 뒤에 장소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I'm going to the park 하면은 나는 어디 어디에 가고 있다가 됩니다. 근데 이번 핵심 문법은 이거예요. 그지? 그러면 오지선다에서 요거랑 딱 구분해서 be going to 부분에 줄치고 be going to가 다르게 쓰인 것을 고르세요 나오겠죠? 그러면 우리는 뒤에 동사 원형이 왔는지 장소가 왔는지 보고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be going to 동사 원형할 때 be는 비동사입니다. am, are, is 중에 써주셔야 하고요. 뜻은 할 것이다, 할 예정이다 라는 뜻으로 미래에 계획된 일정, 예정된 일 나타낼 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우리 will로 바꿔 쓰는 것도 중학교 시험에서는 가능합니다. 실제로는 be going to랑 will은 살짝 다릅니다. Be going to는 의도된 계획, 예정된 일에 쓰이고요. Will은 의도, 의지, 뭐 미래에 대한 뭐 확실한 추측, 아, 불확실한 추측, 뭐 이런 거일 때도 쓸 수가 있는데 이런 건 중학교 시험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할 것이다 할 때는 will로 바꿔 쓸 수 있다로 이해를 하셔도 됩니다. 중학교 시험에서는. 자, 긍정문의 경우 be going to 동사 원형 써주시면 됩니다. 난 I'm going to take a trip this summer. 나는 이번 여름에 여행을 할 예정이야. Take a trip, 여행을 하다죠. 여행을 할 예정이야. 자, 부정문은 쉽습니다. 비동사의 부정문이랑 똑같거든요. 비동사 뒤에 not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They are not going to visit their friends. 그들은 그들의 친구를 방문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의문문도 비동사의 의문문과 똑같습니다. 주어와 비동사의 위치만 바꿔주시면 되겠죠. 당연히 비동사로 물었으니 대답도 비동사로 해주면 됩니다. Is Hannah going to leave early today? Is Hannah going to leave early today? 해나는 오늘 일찍 떠날 예정이니? 해나는 여자니까 Yes, she is. No, she isn't. 이렇게 됩니다. 자, be going to가 여기 비동사가 과거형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과거에 할 예정이었지만 못했던 거. 그걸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I was going to be a teacher. 나는 선생님이 될 예정이었지만 I'm a singer now. 지금 가수야. 하려고 했는데 안 돼서 가수가 되거나 아니면 갑자기 꿈이 바뀌어서 가수가 됐겠죠. 자, 체크 바로 빠르게 풀어보겠습니다. 예정이다 되겠네. Is 있으니까 going to 동사 원형까지 확인. 자, 또 영화 보러 갈 것이다. 자, 복수네요. 그럼 비동사 are going to 가다니까 go to the movies 해주면 되겠죠? 할 예정이니 의문문. 케이트는 단수 is going, going to 동사 원형입니다. 자, 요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암기해서 검사 맞고 문제 쭉 풀게요.